안녕하세요. 불도저박입니다. 오늘은 엽떡을 먹고 남은 그 소스랑 떡 등을 넣어가지고 볶음밥, 엽떡 볶음밥이죠. 네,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가장 먼저 스팸 작은 통 백이십 그램짜리를 꺼내서 굉장히 작게 잘라 주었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세 번 길게 쭉쭉쭉 한 다음에 잘라주시면 이렇게 작게 모양이 이쁘게 나오고요. 재료는 뭐 남은 엽떡, 스팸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. 엽떡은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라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, 이 분, 아, 이 분 정도 돌려줬고요. 가위를 활용해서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잘게 잘게 잘라줬습니다. 좀 넉넉한 팬에 기름을 둘러준 다음 스팸을 먼저 넣어서 튀기듯이 좀 볶아줍니다. 이렇게 볶아주다가 그 다음 밥을 넣어주시면 돼요. 밥을 저는 이제 햇반 두 개를 넣었고요. 밥을 잘 펼쳐, 펼쳐준 다음 그 위에 이제 아까 잘라놓은 엽떡을 넣었는데 또 남기면 또 버리게 되니까 그냥 다 넣었어요. 근데 또 다 넣으니까 밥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볶아보다가 어, 이거 좀 소스가 많은데 싶어서 그냥 밥을 하나 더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열심히 잘 볶아서 섞어주면 되고요. 집에 이제 김이 있어서 김도 이제 부숴서 한 두세 장 정도 넣어주었고, 없으시면 패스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김을 넣으면 더 맛있겠죠. 그리고 잘 볶아주고, 이런 끝입니다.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제 또 그냥 먹기엔 심심하니까 일단 한번 한 입 먹어주고, 치즈 두 장을, 슬라이스 치즈 두 장을 올려준 다음에 뚜껑을 덮어줘서 잠시 기다렸다가 조금 지나면은 치즈가 아주 맛있게 녹아 있습니다. 엽떡을 먹고 나서 남은 걸로 항상 볶음밥을 해 먹는데 먹을 때마다 참 맛있는 것 같아요. 비주얼도 너무 좋죠? 쫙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